자, 이번 시간에는 컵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rectangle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Rectangle 만들고 컵과 손잡이를 이렇게 만들 건데, 먼저 컵을 조금 수정을 하겠습니다. Editable Spline으로 자, 바뀌고요. 이 아래쪽에 각진 부분을 좀 부드럽게 하고 싶어요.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 두 가지 기능이 있죠. 자, fillet은 이렇게 하면은 라운드가 생기면서 부드러워지고요. 그 다음에 chamfer는 이렇게 각이 됩니다. 그래서 fillet이 좀 더 많이 쓰이겠죠. 부드럽게 만드는 경우가 많으니까. 자, 이렇게 하단을 부드럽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 vertex 빠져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손잡이 부분을 자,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지금 자, 라인으로. 자, 손잡이는 자, 이렇게 겹치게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겹치게 만드는 이유는 우리가 outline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두께를 만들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이 컵 부분과 손잡이 부분을 우리가 배웠던 boolean 기능을 이용해서 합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단 attach부터 시켜야 되겠습니다. 아, 지금 attach가 켜져 있네요. 자, attach 끄고, 자, spline 들어가서, 자, 선택하고, 자, boolean 합집합이죠. 자, boolean, 자, 이렇게 꺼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간단하게 자, 컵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extrude 해주면 되겠죠. 자, 됐습니다.